병의 새로운 상대입니다. 준비되셨나요?
다 좋다. 얘, 얘까지도 좋아요, 사실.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아니, 상점칸 이제 안 먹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이 쓰레기 같은 하이에나 좀 삭제 좀 해라. 이건 페어를 좀 찾아볼게요. 롤에 쳐서. 아, 좋아요. 매그톡을 바로 잡아주고. <clears throat> 반발대 공격력이 무슨 삼십이야. 너무 셌어요, 상대방이. 바로 죽어버려서 이거 너무, 너무 못 쐈어, 진짜.
소질이 있으시군요.
업롤 영능 칠게요. 얘만 아니면 좋겠다. 제루스까진 봐줄게. 그럴 수도 있지. 아이고. 딱 제루스 때문에 지네. 어. 딱 그 차이로 지는데. 아니구나. 이, 이길만한? 가 아니네.
돌아오셨군요.
공군.
밖은 좀 어떤가요?
공군은 뭐 써야겠지? 얘는 페어 챙기긴 좀 민망하다. 이건 좀 상황 달라졌네. 다 괜찮거든. 정수만 빼고 괜찮아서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나쁘지 않죠?
빼고.
공군이 지금 타이밍이 진짜 세. 아, 이겼다. 무조건 이겼다. 오지게 세게 때릴 수도. 공군에 들어가고. 사성하수인, 아, 뽑은 거야?
Good. 화강보다 동물원을 먼저 손절해야죠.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전 대포요? 적절한 것 같은데? 얘네 문제될 건 없어요, 사실. <clears throat> 그 단점도 명확한 친구라서. 아. 아! 어. 이겼다. <laughs> 어찌어찌 이겼네. 대포는 중간에 팔아야 되는 타이밍이 약해져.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그게 단점이에요, 그게.
내 방패는 아르거스.
망할. 못 싸웠다. 너무 못 싸웠다. 무조건 진 거 아닌가. 진짜 개 못 싸우네. 이거 너무 못 싸우는데? 어, 근데 안 나와. 이게 앞선이 안 터져. 쥐떼가 먼저 잡혀서. 그 와중에 맨 사이드를 긁어서 이득 교환을 하나도 못 해버리네. 네트백을 잡았는데. 아, 이거 못 싸웠네. 이거는 선공 못 받은 것부터 못 싸워져. 하, 조합이 진짜 노답이다, 이거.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롤 좀 더 쳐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약해서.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포기할게요. 안 나오면은. 아니면 임두를 포기할까? 임두 포기하자.
내 방패는 아르거스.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히드라 잘 키워서 나름 괜찮네. 정수나 먹어라 자식아. 아, 좋아요. 이러면은 참보 잘 먹히고 죽일 확률 꽤 높거든요. 왼쪽 치면은 아, 이게 교환비가 교환비가 이상해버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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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다. 가 아닌가? 아, 데미지 모자라는구나. <laughs> 브란도 있고 해서 앞으로 미래가 좀 두려운 친구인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업뛸게요. 튼튼 껍질 value 때문에 얘 사면 진짜 현실에 안 좋아하는 판단이 얘 사는 건데. 돈 번다.
검은 날개여 영원하라.
적금 들어 놓읍시다. 해적 미라우스. 솔직히 미라, 미라 아니었으면은 더 셌다. 근데 미라, 미라여도 이거 이들 창고는 너무 세.
내 거다.
이게 법한데? 이겼고. 텐데. 무섭다. 들창고 두 개라서 어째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안 삽니다. 영쪽 거래할게요. 어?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아. 어. 아, 이거 손해봤네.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갑자기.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보물을 내놓아. 개판을 보여주마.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주유를 따.
예.
이건 너무, 너무 <laughs> 이게 갑작스러워가지고 이거 어쩔 수가 없었어. 아, 저거 먼저 샀으면은 됐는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니 뭐 어쩌겠어요. 아 이게 뇌절 왔는데 나도 사람이야. 그나 그 와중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은 했어요. 네, 개 같네요. 아니, 아니 너무 세게 맞는데 이거 오십. 씨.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워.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안 살래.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뭐나? 드란 있으면 좋겠네.
보물 내놔.
날 청소해버리겠어.
이건 약간 서순인데 뭐 큰 거 아니라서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
저장 연습할 시간이군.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아깝긴 한데
저장 연습할 시간이군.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우승할 만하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변수 없지.
잘하셨어요.
얘는 나 못 이길걸 아마.
계속 압박하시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다 됐는데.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해적의 조여를 따라 등골 선을 하지 않나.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튼튼 껍질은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오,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했다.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고용을 확보했군요. 날 청소해버리겠어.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게 끊겨버려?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됐다.
<laughs> 제접하는 게 맞는데 그냥 먼저 볼게요. 변수가 없어서. 그러니까 멀록이 없는 판이라 상대방이 카드가 할 수, 할 수도 없고 그냥 죽음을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거든요, 이 친구도. 그러게 누나 쳐낼걸. 근데 뭐 상관없어. 전혀 전혀 안 중요해. 해명인 하나 더 나오면 좋겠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어? 아, 씨. 빠, 아니 이게 어쨌든 그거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 서순 아니야, 서순 아니야. 어차피 돈적으로 똑같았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날 청소해버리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할 수 있을 만큼만 하자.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clears throat> 몇 명이가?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laughs> 십사, 열네 개밖에 못 샀네.
적인 선택이군요.
은근히 못했네요. 아, 이거 피지컬이 약간 모자랐다. <laughs> 이걸 안 나갔어, 아직도. 이걸 안 나가. 대포, 대포 슈팅 대결. 아, 프리몽님 유아 감사합니다. 갑자기 이게 기적적으로 이게 해적이 돼버리. 재밌다. <laughs> 아, 개재밌어. 아니, 개재밌다.